주님의 부활을 축하하는 기쁨의 오십 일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의 삶에 부활의 능력이 충만하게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우리가 보내면서 이 전 세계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바이러스로 인해서 엄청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정치와 경제와 사회, 문화, 종교 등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을 마비시키고 있고, 이로 인하여 우리는 전대미문의 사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도 초기에는 많이 어려워서 여러 가지 노력을 기울이고 또 그래서 좀 사태가 좀 좋아졌습니다만은 또다시 얼마 전에 이태원에서의 집단 감염으로 인해서 우리 모두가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번 사태가 이와 같이 일어났을까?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또 나라와 나라끼리 미국과 중국이 서로에게 책임을 전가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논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우리 인간들의 욕망으로 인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인간이 자연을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대상으로 바라보고 이를 착취하고 파괴하면서 여기에서 나온 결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우리에게 얼마나 파괴적으로 돌아오고 있는지를 우리는 지금 하루하루를 생생하게 이것을 체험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섬기기 위해서 훈련받는 자들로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다시 한번 창조의 신앙을 확인하고 이곳으로 돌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번 사태를 경험하면서 올바른 창조 신앙에 대한 회복이 없이는 이 땅에서 우리의 생존이 불가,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통렬하게 깨닫고 이 창조의 신앙을 회복하고 이를 실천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창조 신앙은 오늘 본문인 창세기에 나타나는 가장 핵심적인 신앙입니다.
이와 같은 때에 우리는 창세기에 나오는 창조의 이야기로 돌아가서 피조물인 우리가 지향하고 나아가야 할 올바른 방향을 다시 찾아, 찾아 나가야 할 것입니다. 기원은 목표라고 하는 아주 인상 깊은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 말씀이 바로 창조 신앙에 해당한다고 봅니다. 성경에 보면은 두 가지의 창조 이야기가 있는데요. 일 장과 이 장에 조금 다른 형태의 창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일 장은 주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질서 있게 창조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 우주를 창조하셨다고 하는 어떤 우주론적인 그런 관점, 또 초월적인 말씀으로 창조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이 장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관심을 가지시고 땅을 만드시고 그 속에 여러 생물들을 채워주시고, 또 일 장과는 대조적으로 하나님께서는 토기장이와 같이 사람을 직접 손으로 만들어주시는 이 관계성에 초점을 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단번에 모든 것을 현재 완료형으로 창조하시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고, 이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에 영원히 계속해서 진행 중인 어떤 창조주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실험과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피조 세계를 개선해 나가시는 그런 실험적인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또 자신의 명예보다 인간의 형편과 처지를 더 우선적으로 고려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오늘 이 창세기 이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흙으로 우리를 창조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와 같이 땅의 흙으로 지음받은 인간이란 도대체 어떠한 존재인가, 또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인간의 본연의 모습은 무엇이고 우리 인간이 지향해야 할 방향이 무엇인지에 대한 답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찾아나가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땅의 흙과 또는 먼지로 지어진 우리 인간은 연약하고 허무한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장 칠 절에 땅의 흙이라고 번역하는 히브리어 아파르 민 하아다마라고 하는 이 문자적인 의미는 바로 우리가 땅에서 나온 땅의 티끌 또는 먼지와 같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은 땅의 먼지와 티끌로부터 나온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먼지니 먼지로 돌아갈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먼지로 창조되었기에 먼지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하고 허무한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창조신앙의 출발은 이와 같은 우리 자신에 대한 절절한 깨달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땅에 티끌로 지어진 우리 인간은 아무리 여러 가지로 우리 자신을 치장하고 오래 살기 위해서 발버둥치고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힘을 쓴다 해도 결국 먼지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아버님과 어머님을 보내드리는 그런 화장장에서 부모님의 그 유고를 받아들고 이 사실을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유고를 땅에 파놓은 조그만 구덩이에 모실 때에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고 하는 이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의 말씀이 가슴 깊이 새겨졌습니다. 아무리 화려하게 잘 나가는 삶을 살았다 하더라도, 반대로 아무리 불행한 삶을 살았다 하더라도 우리 모두는 먼지에서 창조되었기에 동일하게 먼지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흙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은 뭡니까? 바로 우리 인간의 존재론적인 근원적인 그런 취약성과 사멸성을 뜻하는 것입니다. 코로나 사태에서 우리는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죽어가는 사실을 보면서 우리 인간의 피조성과 허무함과 한계성을 다시 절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이 이룩한 과학기술과 경제 시스템과 문명이 대단한 것 같지만 이러한 극히 작은 바이러스에 벌벌 떨면서 힘없이 쓰러져 가는 것이 우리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생의 허무성을 전도서의 기자는 탄식하듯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와 같은 때에 우리는 흙과 먼지와 티끌로 지어진 우리 인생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서 먼저 겸손하게 자백하고 고백하고 그분의 자비를 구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때에 우리가 더욱, 더욱더 회복해야 하는 기도는 바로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여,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희들은 흙으로 지어진 나약하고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것에도 쉽게 쓰러지고 고통당하고 두려워하고 죽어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들입니다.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의 허무함과 약함에 대한 깨달음과 고백은 또한 우리의 가족과 친구와 동료와 이웃들이 더 나아가서 우리 모두가 나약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고 또 우리 모두가 흙으로 창조되었다는 이 사실을 함께 이해하고 이웃의 연약함과 나약함에 우리가 공감하는 자세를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 이들도 나와 같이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은 존재들이구나. 창조신앙을 가진 자들은 자신이 땅의 흙으로 만들어진 존재라는 이 사실을 고백하는 자들은 자신과 똑같이 땅의 먼지로 만들어진 동료 인간을 향한 깊은 연민과 공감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땅의 흙과 먼지로 빚어진 인간은 땅과 운명 공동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이 사람과 땅이라고 하는 것은 각각 아담 또 아다마라고 하는 그러한 단어인데 그 어근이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장 오 절 이하에 의하면은 하나님은 이 땅 아다마를 경작하게 하시려고 사람 아담을 만드셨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람과 땅의 관계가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땅의 먼지와 티끌로 지어진 인간 아담과 하와가 교만하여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죄를 범하여 타락하여 하나님과 등을 지게 되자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죄의 결과를 땅이 함께 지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삼 장 십팔 절에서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사람과 땅은 운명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양자는 분리할 수 없는 상호 의존적인 존재입니다. 사람과 땅은 공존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유명한 신학자 몰트만은 이것을 자연과 우리 사이의 우정의 관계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경작하고 가꾸어야 할 땅이 파괴되고 죽게 되면 우리 사람도 죽을 수밖에 없고 땅이 살아야 우리 자, 자신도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땅을 잘 경작하고 잘 관리하고 보존하는 것이 우리 자신을 살리는 길인 것입니다. 장차 종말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만을 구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을 하나님께서는 함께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땅을 폐기하여 버리시지 아니하시고 이를 변화시켜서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새롭게 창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는 바로 인간이 땅을 파괴할 때에 어떠한 비극이 일어나는지를 무엇보다도 잘 보여주고 있는 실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더 소비하고 더 편리하게 잘 살기 위한, 그리고 이에 기초한 무한 경쟁과 소비의 경제체제를 계속 돌리기 위해서 인간들이 파괴한 땅이 우리를 향하여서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땅이 우리를 향하여 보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구는 이제 자정 능력을 상실해가고 있습니다. 인간의 자연 파괴와 오염이 자정 능력의 속도를 추월해 버렸다는 것입니다. 지난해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구일 아주 의미가 있는 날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지난해 칠월 이십구일은 지구의 생태 환경 초과일이었습니다. 식량과 에너지와 자정 능력 등 지구가 제공하는 일 년치의 생태 자원을 십이월 삼십일이 되기도 이전에, 훨씬 이전, 오 개월 이전에 다 우리가 써버렸다는 것입니다. 근데 더 충격적인 것은 이것은 전 지구적인 평균치이고, 우리나라의 경우는 작년에 이 생태환경 초과일이 사월 십일이었습니다. 이 말이 뜻하는 게 무엇입니까? 이것은 이천십구 년처럼 우리 한국 사람이 생활 방식을 유지하려면은 일 년에 삼 점 칠 개의 지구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 날짜가 점점 더 앞당겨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창조신앙을 고백하는 우리들은 우리 자신과 땅은 운명 공동체라고 하는 이 사실을 다시금 고백하고 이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땅의 파괴는 우리 자신을 파괴하고 더 나아가서 우리 후손들의 삶을 미리 앞당겨 파괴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미래 세대를 위해서도 우리는 창조의 신앙으로 땅과 공생, 공존하는 삶을 일상 속에서 지속적으로 실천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먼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생태적인 회심입니다. 우리는 주일날 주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고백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범한 죄, 또 이웃에게 범한 죄를 고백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서 우리는 우리의 자연을 대상화하고 오염시키고 파괴한 우리의 죄를 지속적으로 함께 고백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더 나아가서 생태적 삶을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신학의 현장과 가정과 목회 현장과 일상의 삶 가운데서 이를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녹색의 은총을 회복하도록 그들에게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능력을 부여하고 함께 그들과 연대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자연을 살려나가는 이 일에 최선을 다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땅의 흙과 먼지로 빚어진 인간은 하나님께 의존해야 하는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장 칠 절에 보시면은 생령이라고 번역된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히브리어로 네페시하야라고 이야기합니다. 문자적으로 살아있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것은 이 네페시라고 하는 것은 어떤 육체와 대비되는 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육체와 영을 포함한 인간 존재 전체를 지칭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생명을 가진 전인적인 존재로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은 영혼뿐만 아니라 육체의 문제도 역시 동일하게 중요하다는 사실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간이나 동물을 동시에 생령으로 부르고 있다면 인간과 동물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생명체 가운데서 사람에게만 생명의 숨을 불어넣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차이점입니다. 사람은 동물들과는 달리 생명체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생명의 숨을 필요로 하는 특별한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인간은 창조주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존하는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진 인간은 동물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진정한 본래적인 인간이 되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생명의 숨을 불어넣어 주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와 친교가 지속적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을 하나님과의 전적인 교제가 가능한 존재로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땅의 먼지로 만들어진 존재이지만 동물과는 달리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통로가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갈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창조되었기에 그분과의 교제 속에서 살아갈 때에 우리의 본래적인 모습을 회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가운데서도 우리의 모든 것들을 멈추고 이 자리에서 우리가 예배하는 이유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앞으로 계속해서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인간의 생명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으로 이것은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독점물입니다. 누구도 하나님의 소유인 인간의 생명을 인간이 마음대로 빼앗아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요약을 한다면 세 가지 말씀을 함께 우리가 묵상을 했습니다. 땅의 먼지로 창조된 우리는 연약한 한계를 지닌 존재라고 했습니다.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이 이와 같이 창조된 존재로 우리의 존재론적인 약함과 허무함을 우리가 잘 인식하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땅과 운명을 같이 하고 공생해야 하는 존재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서 살아가야 할 존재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본래적인 모습이지만 땅의 먼지로 창조된 인간은 불순종 가운데서 실패하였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신약의 본문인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의 말씀처럼 새로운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구속 사건으로 인하여 성령의 능력으로 새로운 삶을 얻고 새로운 존재로 우리는 창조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사도 바울은 선언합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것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이것이 바로 창조의 신앙과 구속의 신앙이 만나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기쁨의 오십 일을 누리는 이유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창조 세계를 위한 청지기로 살아가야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의 창조의 신앙은 구속의 신앙으로 완성되어야 합니다. 성경에서 이 두 가지 신앙은 서로를 필요로 하고 상호 의존적인 그러한 신앙입니다. 우리는 흙으로 지음받고 흙으로 돌아가야 할 존재이지만 하나님의 생명의 숨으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렸고 새 아담이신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새 생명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그 생명 안에서 새롭게 변화된 아담과 하와로 살아가야 할 소명을 받았습니다.
이현주 목사님의 시 가운데에 이런 시가 있습니다. 제목은 너는 흙이니 흙으로 살아라 하는 제목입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살아라. 죽어서 흙될 일 생각 말고 살아서 너는 흙으로 살아라. 온갖 썩는 것 더러운 것 말없이 품 열어 받아들여 오래 견디는 참사람, 모든 것 삭이는 세월에 묻었다가 온갖 좋은 것 토해내어 마침내 열매 맺히도록 다시 말없이 버텨주는 흙으로 흙으로 살아라. 너는 흙이니 오 거룩한 흙으로 살아라. 새 아담이신 그리스도의 생명 안에서 새롭게 변화된 아담과 하와로 살아가야 할 소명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온갖 썩는 것, 더러운 것을 품어서 생명의 열매를 맺는 흙의 성품을 닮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온갖 썩는 것, 더러운 것 말없이 품 열어 받아들여 오래 견디는 참사람, 모든 것 삭이는 세월에 묻었다가 온갖 좋은 것을 토해내어 마침내 열매를 맺으라 하시는 것입니다. 흙으로 지음받은 우리 인생은 성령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새로운 존재로 창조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허무한 흙과 사라져버릴 먼지가 아니라 새로운 생명을 탄생시키는 생명의 터전이 되는 것입니다. 흙과 먼지로 살아갈 인생이었으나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 생명을 받은 자로서 새 생명을 피워내는 존재로 살아가도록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이 세상에 여러 추하고 썩고 오염된 것들을 받아들여 새로운 생명으로 탄생시키는 존재로 우리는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고린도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사도 바울은 선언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저는 마지막에 이 새 것이 되었도다 하는 이 말씀을 너희는 새 아담이 되었도다, 새로운 흙이 되었도다, 이렇게 받아들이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장신 공동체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일꾼으로 훈련받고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인간의 욕망이 초래한 자연 파괴로 인하여서 코로나 사태와 같은 재앙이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이와 같은 때에 우리들이 공부하는 다양한 신학의 분야들, 신학과 교육과 음악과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창조의 신앙을 새롭게 고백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자연을 위탁받았지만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고 지켜내지 못한 것을 겸손하게 자복하고 회개하는 생태적 회심이 뒤따라야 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자연이 파괴되고 고통받는 여러 현장에서 자연의 신음소리를 들을 수 있는 생태적 감수성을 길러나가고 땅의 회복과 보존을 위해서 최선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과 우리들이 공부하는 장신대와 우리가 섬기는 교회와 가족과 친구, 또 다음, 특별히 이 다음 세대들에게 이 창조의 신앙을 확고하게 전수하고 심어주고 가르쳐주고 우리들의 과도한 욕망을 다스려 나가고 작은 것부터 실천하는 생태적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해나가야 할 것입니다. 기쁨의 오십 일을 보내면서 창조주 하나님의 이러한 부르심에 순종하시며 창조의 신앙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창조주 하나님, 저희들은 연약하고 허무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땅과 함께 살아가도록 지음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의존해야 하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이러한 창조의 신앙을 다시금 회복하고 이를 잘 실천해 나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긍휼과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의 새 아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